수 있지 않겠습니까? 윤석열의 계엄 선포 후 칠공칠 특임단을 태운 헬기가 국회에 도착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근데 헬기가 국회에 예정대로 일찍 도착했더라면 어휴. 계엄은 성공했고 우리는 이런 시간을 못 누리고 있겠죠.
네.
끔찍한 일입니다. 그런데 육군 삼사관학교 출신 김문상 수방사 작전처장이 서울 헬기 진입을 막았습니다.
아, 네, 네, 네.
아,
네.
이분이, 이분이 진짜
그래요?
음,
이분이 너무너무 너무 중요한 역할을 했어. 김문상.
음.
아.
이분이요. 십이월 삼일 계엄의 밤 열 시 사십구 분 경기도 이천에서 헬기 탑승을 마친 칠공칠 특임단이 이제 서울 진입한다, 허락해달라라고 요청을 합니다.
음. 음. 네.
그런데 바로 이 김문상 대령이 칠공칠 특임단이 서울 진입의 목적을 얘기를 하지 않아.
음. 음.
어.
왜 간다고?
어, 왜 진입하겠다 목적을 얘기하지 않으니까 이분은 원칙대로 불어.
어. 어.
음.
몇 번 한지 알아? 불어?
몇 번 했어요?
세 번을 해버린 겁니다.
세 번.
아.
세 번을 불어를 해버립니다.
어. 어.
그러니까 지금 칠공칠 특임단이 국회 도착을 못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윤석열이가 뚜껑이 날라가. 그래서 곽종근이한테 전화해서 뭐 하는 거야? 나 욕을 욕을 한 거예요.
어.